응. 좀만 기다려. 안다, 이놈. 미드가 되게 재밌게 흘러가네. 아가비.
깨비. 오케이, 오케이.
아, 나도 미포 할까. 미포 요즘 좋아 보이긴 하는데. 아, 근데 애매한데, 미드 라인.
아, 라인 개 많은데, 이거 맞나?
잡기는 할 것 같아.
다 박을게요, 그냥.
나이스. 네. 배리어 있으니까 한 번 더 들어오면 킬 먹고 라인도 안 막, 안 박았고 괜찮아.
아, 경쟁 솔퍼들은? 뭐야, 고수인가?
어, 뭐야. 모르가나 있었어.
재건이 hi.
삼렙 찍고 싶은데.
음, 찍었다.
예, 찍었다.
아, 야.
오, 야, 아니. 와. 풀을 그렇게 박아버리면 어떡하지.
만화가 없긴 해요.
백색치님 추천 깜사링 하트.
피하긴 했는데.
오, 도망가! 아, 열 맞아야겠다.
아, 렐. 이건 우리 살아야 돼, 그냥. 아니, 풀을, 어, 렐 더블? 이거 다이브 못 쳐, 어차피. 다이브 치더라도 몇 명 죽겠다, 저거. 두 명 잡은 거 같은데? 세 명 잡았는데?
와우!
<laughs> 아, 뭐야. 아니, 저걸로, 저걸로 다이브를 한다고?
이게 뭐야, 이게? 내 처형이네.
게임 레전드네.
깨비.
아, 이건 더블 킬이야?
음, 잠시만. 딜?
어?
참을 수 없는데?
어?
<laughs> 아, 이거 못 참지.
어? 어?
음, 나 롤, 롤하고 있어, 롤. 매니저 한 명이 있긴 한데, 근데 제가 방송을 접다가 와가지고, 매니저가 딱히 필요가 없어요, 지금.
웃기네, 이게.
와, 이건 죽겠는데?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렐, 또, 또, 또 렐 킬이야. 렐 왜 킬이야? 삼 킬이네.
아, 잠시만. 빠져.
아, 모르가나 나갔다. 이거 그냥, 아, 타워에 박아도 안 되겠다. 트위치 오고 있긴 한데.
아,
왜 트위치가 오고 있냐, 근데.
그니까요. 니달리가 와야지. 얜 top이네? 뭐야, 얘.
아, 그걸 왜 보여주냐. 보여주지 말지. 아, 라인 막.
배그하는 날 일 게임? 아니, 경쟁 일 게임 하긴 하는데, 둘 다 하긴 하는데.
니달리 뽑아, 니달리 뽑아.
와, 진짜.
아, 레전드.
니달리.
왜 일 픽으로 뽑은 거야, 저거?
대단하다. 경쟁은 웬만하면은 지인들이랑 할 것 같고, 일 게임 할 것 같아.
이거 드립 될 것 같은데.
네. 가실?
렐이 숨어있긴 한데, 한번 피하고 다시 들어가면 돼갖고.
아,
아, 모르가나 왔네.
또 왔어, 또.
아직 안 갔겠지? 갔나?
오, 맛있다.
대시 이 초? 얘 배리어 있고? 안 쓰네.
미드미아. 좀 무섭긴 한데.
공 쓸라 했나 보다.
일 게임 할 때 시참하긴 해요.
아니, 이거는 미포가 너무 빨라갖고. 오, 두궁 다 뺐어. <laughs> 개웃기네.
팔 원, 팔 원, 오 원, 사 원.
이거 근데 미카엘은 가주는 게 좋을 듯.
아, 그럼 첫 템 가고 두 번째 템 갈게요.
둘째, 두 번째 팀 미카엘.
응. 근데 얘네 스턴이 너무 많아가지고, 시식이.
미카엘 효율이 너무 좋아. 내가 정화 드는 게 맞긴 한데 여기서는 라인전 못 이기면은 정화 들어도 의미가 없어.
응.
육 렙 찍긴 하는데 이제 모르가나 위에 있는 거 확인됐고.
뭐야, 미니언 얘 방금 쳤는데 이걸 모르네. 안 되겠다, 쳐야겠다.
너무 막 들어오는 거 아니냐? 너 유, <laughs> 미포 육도 아닌데.
어,
아반테 학살이야?
얘 왜 삼백이십 원이에요? 뭐지?
킬이 많아서.
맛있다.
나, 나 그거 잘 모르긴 함. 가끔 퍼블 아닌데 사백 원 되는 애들 그 조건이잖아.
응, 응, 응. 맛있다.
응.
골고루 먹었네, 우리 바텀. 좋은데?
나 심지어 배리어도 안 빠짐. 미포 배리어 빠졌고. 근데 육 렙 찍음,
루덴 나찌요.
쟤네 육 찍으면 좀 조심해야 돼갖고. 야, 뭘가, 야, 진짜 예상대로 딱 두 명 망했네.
응.
예상을 벗어나지 않는다는 게 참 슬프긴 하다.
아, 진짜 왜 저러는지 모르겠네.
저럴 거면, 저럴 거면 그냥 에이피 트위치라 걔는 한타 때 더블유만 깔아놔도 일 인분인데.
니달리 정글 같은 걸 왜 하는 거지, 대체?
어? 공을 박아? 집 갈라고? 집 안 보낼 건데? 응. 안 보낼 건데? 여기 렐 숨어있나? 공 없는 미포 렐 콤보 별로 안 무섭긴 해. 뭐지? 대포가 길막돼서 왔는데? 아,
둘 다 있네.
나 미포는 공이 없긴 함.
이속이 겁나 빠르긴 하다.
미포는 한 대 때려놔야 돼서. 아, 세게 맞았는데?
헤헤헤. 너를 위한 루덴이야.
응. 버티는 거 되겠어?
너를 위한 루덴.
응. 아, 갈려 왔다. 아, 이거 미포 쪽으로 뚫어야겠다.
네.
갈리오 병 못 넘으니까.
아, 저게 안 죽어?
좋았어. 마무리. 큐. 나이스.
<laughs>
존나 세게.
아, 너무 재밌어.
와, 와, 와. 이게 뭐. 몰가 온다.
물가 어차피 못 와요.
누나한테 박았고. 가입시도.
비 가야 되나? 딜이 필요할 것 같은데.
와, 육 킬 유미. 미쳤다.
아, 저 얘네 듀오인가? 왜 이렇게 같이 다니지 계속? 약간 듀오 의심 갈 정도로 같이 다니네. 미포 잡자 이거.
응. 저 새끼 죽여.